반갑습니다, 여러분. 중간고사 잘 마치셨습니까? 네, 또 추석 연휴 길게 잘 푹 쉬었죠? 자, 이제 다시 우리 새로 시작해야 될 시기가 왔습니다. 어, 중간고사 친 건 또 잘 치든 못 치든 수고했으니까 잊어버리고 어, 앞으로 다가올 어, 것들을 준비하면서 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학년 이 학기 중간이 지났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어, 마무리 잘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삼 강의 칠 번 문제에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데카르트가 나오고 있어서 여러분이 이 글을 좀 어, 어려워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 같이 한번 하나하나 차근차근 잘 어, 해결해 보도록 합시다. 자, 글에 들어가기 전에 어, 단어 뜻 두 가지를 좀 확실하게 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어, 국어사전 한번 찾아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념이란 단어가 나옵니다. 자, 신념이라는 것은 어, 우리가 굳게 믿는 믿음을, 마음을 얘기합니다. 됐죠? 또는 음, <clears throat> 확신이란 단어도 한번 찾아보시죠. 자, 확신도 굳게 믿음 또는 그런 마음이죠. 그래서 신념과 확신은 뜻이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쌤이 이 단어를 찾은 이유는 바로 어, conviction이라는 단어가 처음 나와서 이 단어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이 conviction이라는 단어는 음, 뜻이 어, 확신이라는 단어도 있고요. 신념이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념으로 해석하게 되면 어, 여러분이 조금 힘들어할 수도 있겠다. 그래서 어, 일단 확신으로 설명하고 나서 나중에 여러분이 신념으로 조금 대체를 했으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거는 굳게 믿는 마음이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feel certain. certain이란 단어는 확실한이라는 단어죠. 그렇죠? 그래서 이 확신이라는 것은 어, 확실하다고 느껴지는 게 확신 또는 신념. 방금 우리가 찾, 찾은 어, 굳게 믿는 마음입니다. 됐죠? 그러면 이제 확신이라는 단어, 즉 신념이라는 단어랑 그 다음에 but 그러나 not everything 모든 것이 we feel certain 어떤 모든 것이냐면 우리가 확실하다고 느끼는 이 모든 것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여기는 지금 뒤에가 비어 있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대시 생략되어 있더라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thing으로 끝나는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나 확실하다고 느끼는 모든 것이 어, 신념은 아닙니다. 확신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 확신 또는 신념이라는 것은 굳게 믿는 마음이라고 했습니다. 됐죠? 자, 그런데 이 확신하는, 확실하다고 모, 느끼는 모든 것이 또 확신은 아니래요. 그래서 확신과 확실이 다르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자, 그러면 확실이라는 단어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실이라는 것은 확실하다에서 나왔는데, 그러면 확실하다는 틀림없이 그러하다라는 단어로 쓰이죠. 틀림없이 그러하다. 됐죠? 그래서 다시 넘어가서서 음, 확실은 틀림없이 그러함. 확실한 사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믿음이기 때문에 뭘 할 수 있냐면 의심을 할 수가 있죠. 그죠? 근데 얘는 확실, 틀림없이 그러한 거기 때문에 의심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의심이 가능하고 의심이 불가능한 거. 됐나요? 어, 요 개념을 먼저 이해하시고 이 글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확신, 신념이라는 것은 확실하다고 느껴지는 것이다. 하지만 자, 우리가 확실하다고 느끼는 모든 것이 신념은 아니다. 됐습니까? 자, 나는요, 필요가 없습니다. 필요하지 않습니다. conviction. 확신 또는 신념을 필요로 하진 않습니다. 무엇을 위해서냐면 for anything, 어떤 것인데요. I am absolutely, 절대적으로라는 표현이죠. 또는 logically, 논리적으로. 자, 그래서 절대적이고 또는 논리적으로 확실한 어떤 것을 위해서 어, 확신이 필요하진 않습니다. 말이 좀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 예시를 듭니다.
어, 데카르트는 declare, 단언했습니다. 있나요? 자, 뭐라고 단언했느냐? 이 단언하다라는 단어, proclaim이라는 단어도 있거든요. 단언하다. 됐죠? 뭐 indicate, 나타내다. 이런 말도 있죠. 있죠. state, 진술하다. 다 말하는 단어예요. 뭐 어쨌든 자, 데카르트가 뭐라고 말해 단언했냐면 he was certain. 그는 어, 확신합니다. that 이하를 확신하는데 he thinks, 그는 생각하고 그리고 존재한다고 어, 확신했습니다. 맞죠? 사람이니까 존재하고 그리고 생각도 하겠죠. 이런 확실한 사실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데카르트가 존재하고 그리고 생각하는 것은 확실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확실한 사실에는 아까 뭐가 필요 없었죠? 신념 또는 확신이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말이 어, 나중에 popularly, 어떻게 일반적으로, 여기서는 인기보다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흔히 이 말을 들어봤을 거예요. 자, 일반적으로 그러나 error라는 단어가 들어갔죠. 그죠? 그래서 잘못되게라는 표현입니다. Erroneously, 잘못되게 understood, 이해하고 있는데요. 자, 뭐라고 이해되었냐? As the inference, 추론으로 이해되었습니다. 자, 어떻게 추론했냐면 I think, 나는 생각한다. 그러므로 나는 어, 존재한다. 이렇게 의미가 변질된 거죠. 자, 원래 데카르트는 어, 그는 생각한다, 존재한다 이렇게 말했는데 이게 이제 점점 점점 사람들이 이야기를 어떻게 됐냐면 나는 생각하니까 고로 존재한다 라는 의미로 이제 바뀌어진 거죠. 자, 이 부분이 바로 분사구문이 되겠는데요. 앞에 being이 생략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람들에 의해서 이해되는 거니까 understood, 피피의 형태를 지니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그는 의미했습니다. 사실은 뭘 의미했냐면 he couldn't actively, 그는 어, 적극적으로 의심할 수 없습니다. 뭘 의심할 수 없느냐? He was thinking, 그가 생각하고 있다고. At that moment, 그 순간에.
네, 또 철학적으로 말이 들어갑니다. 자, 그 순간에 그는 생각하고 있다고 의심할 수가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왜? 의심하는 것도 사실은 뭐니까요? 생각이니까요. 그죠? 그래서 의심도 생각이니까 지금 의심하고 있잖아요. 그럼 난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생각하고 있는 거죠. 아, 다시 he was thinking. 그가 생각하고 있는 거니까 어, 그죠? 어, he was thinking. 그가 생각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의심할 수 없습니다. 아, 지금 내가 생각을 하고 있는 건가 하는 것 자체가 뭐라는 얘기예요? 의심이라는 얘기예요. 됐습니까? 자, 하지만 it would be odd. 여기서 it은 가주어 it이 되겠습니다. 자, to 이하가 진주어가 되겠죠. 그래서 odd 하면은 이상한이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오즈의 마법사 할 때 이 odd라는 단어가 들어가죠. 자, 어쨌든 어, 이상합니다. 뭐가 이상하냐? To say this. To say 말하는 것은 이상합니다. This was Descartes' conviction. 이것이 바로 데카르트의 어, 신념 또는 확신이라고 말하는 것은 이상합니다. 자, 맞죠? 지금 무슨 말을 했냐면 데카르트가 나는 생각하고 존재한다 라고 확신한다고 했죠. 그죠? 자, 본인이 생각하는 것을 의심할 수 없다. 그래서 이거는 conviction이라고 할 수 없다. 아까 쌤이 확신이나 신념은 의심을 할 수 있지만 확실한 사실은 의심을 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데카르트가 나는 어, 생각한다, 존재한다. 즉, 내가 생각한다는 것은 의심할 수 없다라는 사실은 확실한 것이기 때문에 얘는 신념이다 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실제로 interesting thing about conviction. 자, 흥미로운 것들이 있는데요. 신념에 대해서 흥미로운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 that 이하인데요. They are often formed. 자, 이 신념이라는 것들은요, 종종 형성이 됩니다. 요러한 상태에서 형성이 된다고 하네요. 자, 그럼 뭔지 모르겠지만 뒤에 어떤 상태인지 설명이 됩니다. 자, unlike 무엇과 달리죠? Logical certainties. 아까 어, 논리적이란 단어가 위에서 한번 나왔었죠. 뭐 어쨌든 논리적으로 확실한 것.
자, like 뭐뭐와 같으니냐면 이 더하기 이는 사. 그죠? 얘는 확실한 것이잖아요. 이 더하기 이는 사. 됐습니까? 그 다음에 데카르트의 존재도 확실한 거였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논리적인 것들과는 달리 또는 philosophical certainties, 철학적인 확실한 것. 뭐와 같은 거냐면 데카르트의 신, 아까 믿음과 같은 거, his own existence, 그의 존재에 대한 믿음. 나는 생각한다, 나는 존재한다. 됐죠? 그래서 얘는 논리적인 거, 얘는 철학적인 거, 얘는 확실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과 달리 우리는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데요. Others, 타인들이 may oppose, 반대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념에. 아, 의심도 할 수 있고 반대도 할 수 있네요. 그죠? 음, 예를 들면 선생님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다 함께 잘 살면 좋겠다 라는 신념을 가지고 있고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이러한 쌤의 확신이나 신념에 찬물을 끼얹죠. 아니다. 내 혼자 잘 살면 되지. 뭐 다 같이 잘 사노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믿는 신념이나 확신에 이 사람들은 반대를 할 수가 있고 다 함께 잘 살면 정말 좋을까 하고 의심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또, 또 무엇을 aware, 알고 있고 인지하고 있냐면 우리의 신념이 can be doubted. 그쵸? 의심될 수 있죠. 쌤 방금 얘기했잖아요. 의심된다고. And challenged, 도전도 받죠. 아니다. 내 혼자 잘 살면 되지. 다 함께 잘 살면 뭐가 좋겠노? 라고 지금 반대하면서 도전하고 있는 거잖아요. 비록 그래서 we ourselves, 우리 스스로는 just cannot imagine, 상상할 수 없습니다. 뭘 상상할 수 없냐면 they are false. 어, 내가 믿는 그 신념이 가짜다, 틀렸다고 어, 생각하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쌤은 다 함께 잘 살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나의 신념이라서 이게 잘못됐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그래도 선생님의 신념에 의심을 할 수 있고 도전을 받을 수는 있다는 거죠. 따라서 어, 우리의 신념들 중에서 흥미로운 사실은 어떤 것에 의해서 형성이 되냐면 rational reasoning, 어, 이성적인 또는 합리적인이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이성적 reasoning, 추론에서 형성된다. 그 다음 with doubt and anxiety, 어, doubt 하면 의심이고 불안이라는 표현이죠. 근데 불안은 나오지 않았어요.
그죠? 그 다음에 through 무엇을 통해서? philosophical reflection, 철학적인 어, 반성. reflection 하면 성찰, 반성이니까 반성 아니죠, 그죠? In the face of opposite conviction. 그래서 반대되는 그런 어, 신념에 의해서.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어, 내가 가지고 있던 신념을 반대하면 할수록 사람이라는 게 조금 더 내가 믿던 것을 굳게 어, 가지려고 하는 성향이 있겠죠. 그 다음에 around a strong desire to stand out. stand out 하면은 두드러지다, 돋보이다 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돋보이려는 강한 욕구를 중심으로 이렇게 어, 되겠습니다. 있나요? 그래서 다시 어, 신념은 확실하다고 느끼는 것이긴 하지만 어, 절대적으로 또는 논리적으로 확실한 것과는 다르다. 여기 지금 쌤이 정리한 거 요거를 보시면 조금 표가 잘 이해가 가실라나 모르겠네요. 그래서 맨 마지막 문장을 보시면 아마 빈칸에 뭐가 들어가야 될지 아실 것 같습니다. 필기가 너무 중구난방인 게 알아들으시겠죠, 여러분? 화이팅!